안녕. 이벤트 이거 상점 다 살 수 있지롱. 다 살 거야. 요거랑 요거랑 요거까지. 이제 요것만 사면 되겠다. <laughs> 스태프 있는 것도 안 쓰는데. 이거 확실히 할로윈 코스튬 있으니까 금방 모이는 것 같아. 요번에 요거도 올라고 미르르. 아니 귀여워서 산 것도 있지만 암튼 미르르 사고 나머지는 원래 있던 것들. 이쁜 것만 골라서 샀던 것 같기도 하고, 네, 이번에 또 그냥 아 어차피 이제 삼천 루비로 할인도 안 하는데 그냥 사버릴까 하고 산 것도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 아무튼 요거 하고 유물 복원하고 랜덤 무기들 까자. 뭔가 유물 복원을 먼저 해야 할 것 같은 기분이야. 아니다, 요거부터 뽑아볼까? 무료 뽑기부터 끝내버리자. <laughs> 도박이란 도박은 다 좋다. 짠. 뭐 그래봤자 빨간색 아이템이겠지? 아, 너무 잘 알. 자, 이제 두 개 하나 남은 거 해볼까? 뭔가 저런 거 있으면 쓰고 싶은데 요거 언제 쓰지? 요거랑 요거랑 얘네 둘, 얘랑 얘랑. 이벤, 아, 이미 모은 거니까 이벤트까지 기다리고 싶은데 모르겠어. 이벤트를 하련가 안 하련가. 유물 복원 세 번이나 할 수 있네? 아니, 나 자주 안, 아니, 맨날 다 쓰는 것 같은데 왜 맨날 모여있지? 요즘 열심히 안 하나 봐. 짠! 과연 무엇이? 사자상. 한 번 더. 짠! 과연? 어, 화로. 마지막. 짠! 과연 스, 스, 스켈레톤이 아니라 언데드 가면 맞아. 근데 이름이 바뀌어갖고. 요거 일각해서 그 뭐야 일각해서 그 삼각에다가 넣어볼까? 짠! 이거 백 퍼센트잖아. 이건 별로 의미가 없고. 이거가 어, 누구한테 있으려나? 로이? 맞네. 길래 돌고 남은 흔적인 듯. 이거 실패 보너스 팔 퍼센트가 있네. 이미 한 번 했던 건데? 일각으로? <laughs> 어, 이거 좀 그만 나와라, 가면 좀. 아니다. 가면 오각 할 테니까 빨리 더 줘봐. <laughs> 자, 이제 해봅시다. 짠. 과연, 과연 저거 이십오 퍼센트 더하기 사, 팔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짠! 어, 터졌어.
다음 기회에. 그리고 사자상이 누구한테 있으련가? 사자상 여기 있네. 사자상 도박. 짠! 오십 퍼네. 과연 두근두근. 과연 짠! 어, 터졌어. 오늘 날이 아닌가벼. 그리고 화로. 화로도 일각을 해야 되나? 아, 이건 일각하고 해야겠다. 나 쫄보라서 십 퍼는 못하겠어. 그리고 랜덤 요 친구들 까자. 보물부터. 요 랜덤 전용 보물 요거 렉이 너무 심해. 두 개 한 번에. 짠! 과연 누구 거? 짠짠짠! 과연 뿅! 드워프제 양뿔 투구. 드워프면은 필롭밖에 더 있나? 필롭 건가? 아무튼 다음 거 먼저. 짠! 과연 누구 거? 바다의 속삭임. 이거 나비핀처럼 생겼다. 이거 누구 거야? 이건 필로 거 맞고. 릴리아. 헉, 옵션이 치피네. <laughs> 오, 껴줘야겠다. 장착. 처음 봐. 얘 보물 아예 없구나. 아, 릴리야. 아직 별도 안 달아줬구나. 내 옷만 입혀주고. 미안해, 언젠가 키워줄게. <laughs> 그리고 이것도 장착. 각성할 게 없네. 박치기. 대지의 화신. 박치기 마나 소모량이 일 감소하고 물치저를 감소한다고? 박치기가 어떤 건데? 박치기 이스. 음, 공속 감소에다 저거까지 들어가고, 대지의 화신 지속시간 동안 공속 치확 증가, 방어력 증가. 대지의 화신? 어, 음, <clears throat> 시잘데기 없구만. 음, 그렇구만. 별로 둘 다, 둘 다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지만, 어, 음, 만화 감소? 만화 감소? 만화 감소에 물치저 감소? 어, 음, 물, 근데 치명타 저항 많이 있는 애가 있긴 한가? 아무튼 강화는 해주고. 어, 어떤 게 더 좋은 걸까? 자신의 공속 치확 증가, 방어력 증강량 이십 퍼센트? 그럼 방어력 증가량 이십 퍼센트면 요거에, 요거에 이십 퍼센트니까 쥐꼬리 아니야? 이만 육천에 이십 퍼센트면은 오천이백? 아, 몰라. 필로 쓰지도 않는 거. 우선 이거 다 팔고 싶, 아까 먹은 두 개. 그리고 요거 분해.
어, 얘도 분해해버릴까? 이게 뭐지? 기사클 전문가? 어, 룬이 조금 아깝긴 한데. 그럼 납둬야겠다. 언젠가 기사 중에, 음, 기사? 무기 있고. 무기 없는 애가 있을까? 있고, 있고, 있고. 어, 음, 얘도 있어. 내가, 얘가 저번에 요거 끼던 거 일로 옮긴 거잖아. 맞아. 소울웨폰까지 딱 해줬는데 없을 리가 없어. 기억이 나. 그리고, 어, 로만도 있어. 내가 로만 삼각이나 있네. 언제 이렇게 많이 했지? 아셀도 있네. 일각이나 했어. 강화. 아셀 오 초월해서 써도 되겠다, 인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일각이네. 도자르타가 무기가 없겠다. 왜냐면은 도자는 엔피씨라서 무기를 안 줬지. 그럼 됐네. 데미아도 있고 글래니스는 없네. 네라기도 없네. 음. 자, 이제 무기 열어봅시다. 어, 업적? 어, 음, 이거 보물 조각 그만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나, 아, 모르겠어. 보물 주고 싶은 애가 없어. 이렇게 한두 개씩 나오다 보면은 다 한두 개씩은 있어. 이거 봐. 카올라는 안 쓰고, 마리아, 마리아? 얘는 일부러 이거 낀 걸 거야. 아마 공속 있어서인가? 어, 공속 있어서 그랬던 것 같고. 음, 맞아. 랜덤. 무기는 하나씩 열어줘야지. 짠! 과연 누구 것이 나타날 것인가? 어우. 이거! 이거요? 잠만. 에반데? 이거 실패 보너스 있을 것 같아. 야, 이거 정가 초과했네. 삼십이 퍼센트면 이제 다섯 개째네. 와. 아니, 유난히 궁수께 잘 나오는 것 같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 옛날부터 그랬어. 나 게임 처음 할 때부터 막 디마일 무기 먹고 아르크 무기 먹고. 디마일 무기 지금 삼각이지 않냐? 이각인가? 디마일 어딨냐? 갑자기 궁금해졌구만. 디마일을 내가 오 초를 안 한 것 같네? 사 초구만. 봐봐, 디마일 삼각이야 이거. 그것도 랜덤으로만 먹은 걸걸? 랜덤 아니면은 뽑기? 내가 루나 무기 맨 처음에 먹고 싶다고 뽑기 했을 때 요거 노각. 요거 끝까지 안 나오고 디마일 거랑 아르크 거 나온 거 같은데. 아무튼 이거 이각? 이거 정가 초과인데. 아, 에반데. 아무튼 합시다. 이거, 이거 터지면 울 거임. 짠! 안 터지길 바래야지. 터지지 마라. 짠!
아니, 왜 이각만 갈라고 그러면 다들 난리인겨. 에르제도 그러더니. 아니야, 나 처음부터 그랬어. 미르르도 그랬거든. 미르르도 정가 초과였어, 이각 때. 그때부터 이미 일곱 개, 여덟 개 쓴 것 같은데. 어, 영상 어딘가에 있어. 찾아보면 있어. 내가 봤어, 얼마 전에. 오각 찍고 나서 한번 봤어. 아마도? 아무튼 이제 마지막 거. 아, 근데 좀 오늘 다 터지니까 기분이 좀 그 시기여. 이거라도 잘 나왔으면 좋겠다. 짠! 과연 누구 거? 과연, 과연? 좀 기분 좋게 없는 애 거 나오는 건 어때? 헉, 이거 신캐 거지? 그치? 레아트나. 아, 레아트나 게 나와서 기분이 좋은데 레아트나가 없어서 기분이 안 좋아. 뭐지? 어, 음, 음, 음. 오늘은 조금 다 별로인 날인 것 같은데? 어, 오늘 뭔가 좀 그렇다. 뭔가, <laughs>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 날이네. <laughs> 안 되겠어. 오늘 뭐 딴 거 하면 안 되겠다.